안녕하십니까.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제가 일본의 대자연의 탐구라는 주제로 지역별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아오모리 지역을 제가 현장 르포를 겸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오모리 지역을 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오모리 지역은 지금 가장 고즈넉한 도시, 고즈넉한 소농촌, 그러면서 일본의 원시적인 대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는 곳. 그러니까 관광객은 적으면서도 실제 일본의 과거 원시시대부터 시작해서 쭉 일본의 자연을 탐사할 수 있는 지역으로 제가 아오모리 지역을 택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본을 얘기할 때 일본은 자연과 싸운다고 합니다. 이제 비교해서 한국은 인간과 싸운다. 그게 이제 우리한테는 그렇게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왜 그러냐면 한국은 옛날부터 주변에 사강이 있어서 오랑캐와 싸우고 왜구와 싸우고, 그리고 또 우리 내부적으로도 또 우리 여러 가지 갈등이 있고, 지금 현재도 그게 이와 같은 과거의 역사적인 이런 컨셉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죠. 일본은 사실 다른 지역에 있는 다른 나라들과 싸움은 별로 없지만 지금 자연과 화산과 지진과 쓰나미와 싸우고 있고 태풍과 싸우고 있죠. 한국은 자연과 싸움은 별로 없지만 주변 사강들 틈바구니에 끼어서 동서가 남북으로 갈리고, 또 우리 국가 내에서도 보수 진영, 진보 진영으로 갈려서 여러 가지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보통 이렇게 얘기할 때 자연과 싸운다는데, 과연 일본이 자연과 싸우는 그 장면이 일본의 어디를 가야 가장 잘 볼 수 있는가 해서 제가 아오모리를 택한 겁니다. 아오모리는 여러 가지로 유명한데 그 중에서 한 세 가지만 들자면, 하나는 대자연의 서사시가 그대로 있는 곳이다. 두 번째는 이런 자연을 극복하는 과정이 아오모리에서 가장 우리가 적나라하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런 가운데에서도 아오모리가 나름대로 농어촌 개발을, 도시재생 사업을 활발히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아오모리를 보면서 우리도 많이 모범을 삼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측면에서 제가 아오모리를 택했습니다. 자, 지리적 특성은 일본의 최북단이죠. 그러니까 과거 홋카이도가 개발될 때는 에도 후반기에 개발돼서 에도 시대 후반기에 대부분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서 일본에 속한다, 홋카이도가. 그렇게 인식을 했고 정식으로는 메이지 시대부터 본격적으로 홋카이도 개발이 됐죠. 그 이전에는 사실 아오모리가 일본의 북단입니다. 가장 끝이죠. 춥고 배고픈 지역 아오모리죠. 우리 같으면 위도가 함경도하고 비슷합니다. 함흥 쪽하고. 그래서 우리도 함흥 쪽, 함경도 쪽이 춥고 배고픈 변방 지역으로 유명해요. 일본도 똑같은 그런 조건입니다. 특히 아오모리 지역 같은 거는 지진에 둘러싸여 있는 지역이죠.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겠지만 최근 1월 달에 노토 반도 지진이 일어났죠. 바로 남쪽 서부에서. 그리고 동쪽 서부에는 2021년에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여행하는 도중에 마지막 날에는 또 동경에서 지진이 진도 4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아오모리는 지금도 자연과 싸우면서 지금 살고 있다. 이런 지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또 이게 아오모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굉장히 겨울이 길다. 1년 절반이 겨울이고 절반이 겨울이 아닌 이런 지역이 일본인데, 이제 강설량은 홋카이도에 못지않게 나오고, 일본의 국민가요 중에서 기타쿠니노 하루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시작되면 시라카바 아오조라 미나미카제, 이래서 일본의 대중 국민가요로 나온 노래의 바로 이 발상지가 아오모리라는 겁니다. 이 정도로 아오모리 지역이 이 자연이 그야말로 최고의 관광자원인 데가 아오모리라 이거죠. 그래서 아오모리의 자랑은 대자연의 서사시가 바로 눈앞에 펼쳐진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런 자연 중에서도 혜택이 있다. 온천하고 이런 스키장, 스키장은 바로 이제 눈이 와야 되니까 스키장, 온천 이런 게 풍부하다. 거기에 인간의 노력, 인간의 노력이 뭐냐? 이런 지역에서도 독특한 문화를 개발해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네부타마츠리, 네부타마츠리는 나중에 이제 차분히 설명을 드리겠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음악을 발달시켰습니다. 어떤 음악이냐면 샤미센 중에서도 유명한 쓰루가 자미센. 이래서 사미센 중에서도 하나의 독특한 하나의 원류를 개발한 게 바로 아오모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연 중에서도 인간의 노력으로서 자기네들 문화를 발달시켜서 지금 그 문화 사업으로서도 관광 수입을 톡톡히 얻고 있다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히로사키성 앞에 있는 벚꽃 축제 장면입니다. 제가 벚꽃 축제 장면을 현장감을 더하기 위해서 제가 히로사키 성 앞에서 여러분들한테 생중계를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벚꽃 사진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의 3대 벚꽃 명승지 하면은 나라현에 있는 요시노산입니다. 그리고 또 중부지방에 있는 나가노현에 있는 고원성지 공원이고, 그리고 아오모리현에 있는 히로사키성, 히로사키성 근방이 전부 다 공원이죠. 히로사키 공원에 있는 벚꽃인데, 이게 이제 4월 말에 피어서 5월 초까지 가는데 일본의 마지막 벚꽃 축제죠, 이게. 그래서 이 벚꽃 축제가 엄청나게 일본에서 유명해서 일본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히로시마 성의 벚꽃은 보통 4월 19일부터 5월 5일, 제가 방문했을 때는 거의 벚꽃이 다 만개를 해서 이제 바람에 휘날려서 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4월 23일 제가 거기 갔으니까. 그런데 이 벚꽃이 이 히로시마 성에 2600그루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북단 벚꽃 축제장으로서 충분히 자연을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 벚꽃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식물원에 가보니까 한 100여 종류 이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히로사키 성에서 유명한 벚꽃은 소메이요시노라는, 여기 이제 사진에 보시는 그 맨 위에 앞에 부분에 있는 게 이제 소메이요시노고, 그다음 시다레라는 벚꽃입니다. 시다레라는 벚꽃은 바로 여기 이제 이 사진에 보시면 능수버들 같이 축 처져 있는 이런 이게 벚꽃이죠. 이게 이제 시다레라고 하는데, 이런 벚꽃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벚꽃 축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그냥 벚꽃만 피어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는 히로사키 성에 있는 성의 어떤 시설, 천수각, 원래 이제 일본 성에는 본마루라 그래가지고 가장 중요한 핵심 센터가 천수각이죠. 천수각을 그대로 보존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망루, 그리고 거기에 또 성문, 그리고 이제 성에 못 들어오게, 적군들이 못 들어오게 파놓는 연못, 해자라고 그러죠. 해자. 이 해자가 3중으로 겹쳐 있어서 이 벚꽃과 더불어서 같이 주변 환경이 전부 다 이렇게 일체가 돼서 하나의 좋은 경관을 이루고 있다는 거죠. 특히 여기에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와키야마라고 그래서 동북지방에 가면은 동북지방의 후지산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도 이렇게 눈이 쌓여 있는데 이 눈이 1년에 거의 계속 간다는 거죠. 단 1개월, 2개월 정도밖에 눈이 없는 기간이었고 거의 1년 동안 지속된다는 거죠. 그래서 해발 이게 1600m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아오모리 쪽 가면 어디에서나 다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이와키야마하고 히로사키 성에 있는 벚꽃과 같이 어울려서 하나의 장관을 이룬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번에는 제가 어디에 중점을 뒀냐면 이런 벚꽃 동산을 만들고 관광지를 만들기 위해서 도대체 얼마만큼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노력을 했는가. 그 노력 중에 하나가 천수각 보수공사입니다.
이 천수각이 원래 성의 한 귀퉁이에 있었는데 거기가 지반이 약해져 가지고 그 지반이 흔들린다는 과학적인 자기네들 진단을 해가지고 이 천수각 전체가 300톤이 넘는답니다. 이 천수각 자체를 잡기로 올려가지고 이걸 그대로 지금 임시로 다른 곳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보수공사를 하고 이걸 천수각을 그대로 통째로 다시 옮기는 그 대대적인 공사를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자기네들이 이 벚꽃 축제를 더 유지시키고 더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하나의 작업이죠. 우리가 벚꽃에 대해서 상식적으로 조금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벚꽃은 일본의 국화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무궁화가 한국의 국화냐? 그것도 지금 정확히 지금 누가 단정을 짓지 못합니다. 단지 벚꽃은 일본 국민들이 가장 좋아한다. 지금 일본 천황가의 꽃은 뭐죠? 국화입니다. 국화. 그런데 이 벚꽃은 일부 한국 사람들은 제주 왕벚꽃이 일본에 전래돼서 지금 일본이 다 벚꽃이 됐다, 이렇게 일설에 의하면 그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정식적으로는 사료를 보면 중국에서 7세기, 6세기경에 전달이 됐고 8세기부터 일본에서 귀족들의 하나미, 그러니까 꽃구경이 이 벚꽃으로부터 출발했다. 이런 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벚꽃이 왜 이 꽃구경의 가장 백미인가? 그것은 벚꽃을 보면은 바로 재생의 기쁨을 느낀다는 거죠. 작년에 피어서 시들었는데 올해 이렇게 또 피었구나, 이런 재생의 기쁨. 그리고 또 벚꽃이 일시에 피고 일시에 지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희망을 준다는 이런 벚꽃의 상징성 때문에 일본의 꽃구경의 가장 백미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제 벚꽃이 떨어져도 하나의 장관을 이룹니다. 여기 밑에 사진을 보시면은 이 벚꽃이 떨어진 잎이 뗏목을 이뤄서 일본말로 벚꽃 뗏목이라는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으로 쑥 흐르는 이 자체도 굉장히 장관이라는 거죠. 거기 보면 해자라고 그래서 성 연못에 이렇게 뱃놀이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벚꽃에 이 터널을 쑥 통과하는 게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장관이죠. 그래서 이런 것도 전부 다 히로사키 성에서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또 하나가 뭐냐면은 고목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수령이 140년 이상 되는 고목들, 은행나무 이런 것도 하나의 히로사키 성의 하나의 종합 작품으로서 우리가 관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이어서 일본의 4월 말에 마지막 벚꽃 축제인 히로사키성의 벚꽃 축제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아오모리의 본격적인 대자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